1985년 젊음이란 이름의 우리는 처음으로 교문을 넘었습니다. 두근거리는 가슴, 낯설기만 했던 캠퍼스, 그 안에서 우린 서로를 만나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날로부터 40회, 오늘 우리는 고려대학교 85학번으로 다시 모입니다. 지난 2015년 30주년의 만남에서 어느덧 10년이 흘렀습니다. 일과 가정, 변화의 시간 속에서도 우리를 하나로 묶어준 건 함께한 추억이었습니다.
예, 입학 당시에는 땡전 뉴스라고 있었어요. 전두환 대통령이 집권하던 시절이라 굉장히 엄혹한 시절이었고,
합격자 발표를 보러 오는 방에 붙어서 운동장에 들어섰는데 막 눈이 따갑고 콧물이 나오고 매운 거예요, 엄청나게. 예, 그게 제 인생 첫 최루탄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입학하자마자 시위 행렬에 섰습니다. 그때 김준엽 총장님이 정권의 압력으로 물러나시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아침 이슬 부르면서 긴 그 장례 행렬 같은 시위, 이런 게 저한테는 강렬한 기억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철부지 같은 저희를 돌봐주던 선배님들, 선생님들, 저희는 교수님들을 선생님이라고 불렀었거든요. 허물 없이 지낼 수 있었던 친구들, 가장 그리운 건 사람들이네요.
막걸리 사발식과 막걸리 찬가, 막걸리 찬가를 부르고 들으면서 사발식 했던 것들은 굉장히 그리운 추억입니다. 뭐랄까, 그 젊은 혈기에 객기 부리듯 하는 거죠. 호상에 한번 올라가 보겠다는 객기. 혈기 왕성한 친구들은 더러 이제 거기 <laughs> 기어 올라가겠다고.
85학번이라고 하면 저희 바로 위에 있는 선배님들은 니네는 참 별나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었어요. 바로 밑에 있는 학번들도 형들은 조금 특별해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아요.
또 이제 도움도 주고 도움도 받는 이런 상태가 쭉 이어져 오는 걸 생각하면은 85학번은 열정과 순수한 그런 마지막 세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 잠실벌에서 처음 열리게 되었는데 엄청난 사람들이 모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우리가 2만 명, 그리고 그 상대학교가 2만 명, 또 이제 데리고 온 친구들 있잖아요. 여자친구들. 그럼 이제 4만 명에서 8만 명, 그 다음에 이제 경찰들이 한 2만 명 오지 않았나 해서 10만 명 정도가 운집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너무 열정적으로 응원을 해가지고 목도 다 쉬고 함께 어우러져 이렇게 한다는 게 굉장히 행복하더라고요.
일단 지금 8호 동기회 집행부에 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하네요. 일주일에 한 6일 정도 만나는 것 같아요. 가족보다도 더 가깝다라는 요즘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산타 파로스 이렇게 이름이 바뀌었거든요, 올해. 산악회예요. 8호 고대 산악회인데 여러 산을 가면서 산악회가 굉장히 건강에도 도움이 됐지만 우리 동기들 모이는 그런 구심점이 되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활동이 지금도 활활 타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뭔가 할 일이 있어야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저는 올해. 그동안 하고 싶었지만 하지 못했던 것을 이제라도 좀 준비를 해야겠다 해서 인생 2막을 시작하는 의미로 뉴던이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내년부터는 이제 뭐 계속 정기 공연도 하고 때 되면은 버스킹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음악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은퇴를 하고 나서 뭘 할까 했더니 제가 운전을 좋아하고 잘하더라고요. 광역버스 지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되게 재밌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요즘에 누가 환갑이라고 환갑잔치 합니까? 건강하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나한테 연락하면은 쫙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인생 2막, 앞으로의 인생은 지금 현재를 기다린다든가 뭔가 좀 더 준비된 다음에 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지금 바로 이루고 실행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거든요. 함께 시간을 보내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2020년도에 고려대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코로나라는 특수한 상황 때문에 동기들과 많이 못 친해졌다는 아쉬움이 많이 남았었습니다. 건축봉사 동아리 고집 활동을 진행하면서 85학번 선배님들과 봉사할 기회가 여러 번 있었는데요. 선배님들께서 주말에도 항상 나눔의 가치를 실현하시는 동료들이 있다는 것, 그리고 인생의 대소사를 함께 나누신다는 점, 그런 점이 너무 인상 깊고 저희 후배들에게도 귀감이 되었는데요. 85학번 선배님들처럼 이렇게 동기회도 하고 입학 40주년을 축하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었으면 정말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껏 열심히 걸어왔습니다. 웃고 울고 때로는 버티며 함께 청춘을 나누고 추억을 쌓아온 시간들. 그 모든 순간이 모여 지금의 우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간입니다. 더 천천히, 더 깊게 서로를 보살피며 남은 날들을 채워갑시다. 우리의 발자취는 지나간 흔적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비추는 길이 될 것입니다. 1985년 우리가 시작된 그날로부터 앞으로의 모든 날들까지 함께할 그 이름.
건강하자, 8호 호랑이들아.
안암골 호랑이들아, 함께라서 든든하다.
85학번의 피는 여전히 뜨겁다. 파이팅!